안녕하세요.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 오늘 사례는 매매계약 해제했을 때 매도인이나 매수인이 계약을 포기하고 싶을 때 아니면 유지하고 싶을 때 또 이렇게 해약금에 의한 해제라든지 아니면 그 중개 매매계약서에 어떠한 표시가 있었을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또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많이 묶여 있는데 이러한 토지거래허가구역은 이 유동적무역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따라서 법리가 달라져요. 제가 사례를 통해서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해약금에 의한 해제, 이제 첨부 매매계약서에 아래 사정이 발생한 경우를 전제로 하는 건데요. 갑은 매매계약 당일 약정대로 계약금을 모두 지급받았는데, 그런데 다음날 매매토지 인근 군부대 이전으로 고도제한이 풀린다는 뉴스를 접하고 갑은 땅값이 훨씬 뛸 것이라고 기대해서 계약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갑이 뛸 거라고 생각하면 매도인이 안 팔려고 하겠죠. 또 떨어질 것 같으면 이제 그때 그때 따라 다르죠. 이제 매수인이 안 살려고 하고, 갑이 매매 계약을 없던 것으로, 갑은 매도인인데 매도인은 민법 565조 1항 해약금에 해제 및 매매계약서 5조 5조에 있습니다. 5조에 따라서 상대방 을이 매수인인데 이행이 착수하기 전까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임의로 해지할 수 있어요. 민법 565조 1항 규정, 그리고 매매계약서 5조에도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함으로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하고요. 갑은 매도인으로 상대방이 이행이 착수하기 전까지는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여 임의 해지를 할 수 있고요. 이행의 착수가 중요해요. 그 대응 판례가 어떻게 보는가 하면 단순한 준비행위를 넘어 계약의 실현을 위한 구체적 현실적 행위를 개시하는 것을 말하는데, 매수인이 중도금을 실제로 지급하거나 등기전서를 교부하는 등 이행행위를 현실적으로 개시한 경우가 여기에 해당되고요. 본 사안에서 을이 아직 중도금을 지급하지 않았고 구체적 이행 착수가 없다면 갑은 계약금 배액을 상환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어요. 위 1에서 갑이 계약을 파기하는 움직임을 보이는 경우 을이 계약을 유지하고 싶으면 이행 착수하면 되는데, 계약 이행 착수하면 매도인은 더 이상 해약금에는 해제권을 행사할 수 없어요. 565조 단서에 따르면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한 때에는 해약금은 해제할 수 없다. 즉 상대방이 이행 착수 시점에서 해제권을 소멸한다. 이행 착수는 계약의 실현을 위한 구체적 행위, 중도금의 실제 지급 공탁, 등기 이전 서류 교부 등을 의미하고 단순한 준비행위나 자금 조달은 포함되지 않아요. 따라서 을이 중도금을 실제로 지급하거나 공탁하는 등 계약 이행에 착수하였다면 갑은 해약금 배액을 상환하도록 해제권을 행사할 수 없어요. 3번 만일 위 토지 소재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아직 토지거래 허가를 득하지 못한 상태에 있는 경우라면 위 1, 2의 경우 각각에 대하여 어떠한가?
토지거래허가구역 내 매매계약은 허가 전에는 유동적 무효예요. 그래서 1, 2에서 본 해약금의 해제권과 이행착수 효력은 허가 전에는 잠정적으로 정지돼요. 다만 매도인 갑은 허가를 전제로 한 해약금 해제 의사표시를 할 수 있고 그 효력은 허가가 이루어진 때 소급해서 확정적으로 정리돼요. 반면 매수인 을의 허가 전 중도금 지급행위는 법률상 유효한 이행착수로 볼 수 없어요. 법적 성질이 유동적 무효예요. 위 1의 경우 갑이 계약을 없었던 것으로 하고 싶은 때는 갑은 매도인으로서 민법 565조의 해약금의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다만 허가 전에는 계약이 유동적 무효 상태이므로 그 해제 효력은 즉시 발생하지 않고 이는 허가를 전제로 한 해제 의사표시로 존재하고요. 이후 관할관청의 허가가 이루어지면 그때 비로소 계약이 소급해서 해제 선택도 함께 효력 발생해요. 위의 경우 을이 계약을 유지하고 싶은 때 허가 전에는 계약 자체가 법률상 위헌적 상태이므로 을의 중도금 지급행위나 잔금 지급 의사표시는 법적으로 유효한 이행착수로 볼 수 없고요. 따라서 을이 중도금을 지급했다 하더라도 이는 허가를 전제로 한 사전행위에 불과하고요. 갑의 해약금 해제권을 소멸시키는 효력은 없어요. 허가를 받은 이후라야 계약이 소급 유효하게 되어 그때부터 을이 한 중도금 지급 등 현실적 이행행위가 비로소 이행착수로 평가되어 갑의 해제권을 소멸시킬 수 있어요. 예외적으로 처음부터 허가 잠탈 배정형 배제하려고 했던 경우에는 유동적 무효가 아니고 확정적 무효로서 해제권의 이행착수 논의가 원칙적으로 배제돼요. 자, 이런 것을 변호사 시험이나 사법시험, 법무사 시험으로 이렇게 정리하자면, 이렇게 핵심만 정리하자면 이렇게 돼요. 충분히 이 정도 쓰면 답안, 이 정도 써도 되지만 이 정도 기억하고 있으면 핵심을 얼마든지 늘리고 줄이는 거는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1번 문제에서 갑이 565조 1항 해약금에 의한 해제, 계약서 5조에 따라서 착수하기 전에는 계약금 배액 상한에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이행에 착수하기 전, 이게 이렇게 딱딱 정리하면 돼요. 2번 문제에서 을은 중도금을 지급하거나 공탁하는 등 현실적인 이행행위를 개시함으로써 갑의 해제권을 소멸시킬 수 있는데, 이행기 전에 이행 착수, 지급일까지 기한이 포기하고 지급한 이런 거를 딱딱 핵심 키워드가 중요해요. 그리고 결론, 그 유동적 무효 상태이기 때문에 허가를 이루어진 때 소급해서 확정적으로 정리되고, 이렇게 핵심을 딱딱 정리해가지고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소송 할 일 있으면 의뢰 주시면 제 소장 답변도 준비서면 잘 써드립니다.